오늘 이 새벽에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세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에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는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베의 도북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니. 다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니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함께 나눠볼까요? 당신이 있어서 참 행복합니다. 당신이 있어서 참 행복합니다. 당신이 있어서 참 행복합니다. 제가 왜 이렇게 인사를 나누냐면은요, 아침에 뜬금맞게 행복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냐면 어제 한 통의 메시지를 받았었는데 참 힘들어하는, 교회를 나오기조차, 교회 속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것조차 힘들어하는 한 분의 이야기를 받았습니다. 그 이야기인즉슨 예배 가운데 은혜를 받고 말씀과 기도 가운데 이 세상에서 이길 수 있는 힘을 얻어가야 되는데 오히려 예배 나가기가 불편하고 오히려 그 예배 자리가 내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려 버리는 그러한 관계의 자리로 변모되어져 버렸다라는 그러한 마음 가운데 참으로 마음이 안타까운 메시지였습니다. 이곳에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에너지로 이 세상 가운데 우리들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임을 우리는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많은 한인교회들 가운데 이처럼 아름답게 신앙생활하며 한 마음 한 뜻으로 함께 하나님의 비전을 공유한다라는 것이 모든 교회가 그렇게 당연하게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실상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많은 가정들이 행복해 보이고 경제적으로 안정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실상 그들의 가정 가운데 들어가 보면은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많은 아픔이 있고 슬픔이 있고 근심이 있고 걱정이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한 마음이 돼서 기도하며 함께 말씀을 읽고 전진할 수 있다라는 이 하나님이 주신 이 교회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다시 한번 묵상할 수 있는 그러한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프리카에 동물들이 살아가고 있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요. 흔히 아프리카를 이제 동물의 천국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동물들이 어디에 많이 거주하게 될까요? 아프리카는 건기와 우기, 비가 오는 시기와 비가 오지 않는 시기가 뚜렷하기 때문에 특히 건기일 때, 비가 오지 아니할 때 그들이 생존하기 위하여 분명 그들이 살아가는 장소는 바로 물이 있는 장소일 것입니다. 저 피피티에 보여지는 한 사진이 있지요. 한 사슴이 목마름을 해결하고자 물을 마시고 있는데 몸짓이 이상하지 않습니까? 바짝 긴장되어 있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다음 화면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그 아프리카를 관광하는 한 관광객의 핸드폰에 동영상으로 찍었던 것을 캡처했기 때문에 정확한 모습이 등장하지 않지만은 저 사슴이 깜짝 놀라 뛰어 있는 모습이 등장을 하고요. 그 두려움을 주었던 대상이 다음 화면에서 좀 더 자세하게 등장을 하는데요. 물 속에 숨어 있었던 악어가 그를 잡기 위하여 벌컥 튀어나온 모습을 찰나를 영상으로 찍은 그런 짧은 영상이었습니다. 제가 이것을 보여주는 이유는 생명이 살아있는 곳, 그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많은 동물들이 그 물가를 찾습니다. 그런데 그곳이 어떠한 곳이냐면요, 그들의 생명을 빼앗아가기 위해 누군가는 물속 깊은 데에서 잠수하며 기다리고 있는 곳입니다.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그곳을 찾을 수밖에 없지만 그 누군가는 그 생명을 뺏어가기 위하여 아주 조용히 조심스럽게 은밀하게 그곳 속에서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이죠. 경계하지 아니하면은요, 물을 그것을 인지하지 않고 그냥 물에만 심취해 있다면은요, 그 사람은, 그 사슴은 어느 순간 악어의 밥이 되어버릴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찌 보면 생명의 연장을 위하여 그 귀한 장소가 내 생명을 빼앗아가 버릴 수 있는 장소가 되어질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우리의 신앙생활을 점검해 보면 어떨까요? 우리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존 파이퍼 목사님은 열방을 기뻐하게 하라라는 책에서 선교에 관련 책인데요, 선교를 하는 이유, 선교의 핵심 동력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 예배라는 사실입니다. 바로 아무도 예배드리지 않는 곳, 우리들이 선교해야 되는 그 이유가 바로 하나님을 모르는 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며 하나님을 알게 하여서 그곳에 하나님의 진리와 하나님의 노래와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울려 퍼지게 하는 데 목적이 있다라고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다른 어떠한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곳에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예배하심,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나타내 주기 위함이죠. 어찌 보면 우리들의 삶 가운데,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가장 중요한 장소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예배를 드리는 곳일 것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것, 우리들의 잠들어 있던 영혼을 깨우는 것, 우리들의 육체적인 힘듦과 어려움을 회복시키는 것, 그곳이 바로 예배의 현장이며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현장이 바로 예배의 현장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에요, 누가 숨어 있습니까? 예배를 드리지 못하도록, 우리들의 생명이 살아가는 그 순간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도록 하는 여러 가지 사탄의 음모가 함께 도사리고 있음을 우리는 기, 기억하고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만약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들의 생명을 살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이웃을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그 삶의 현장이, 그 예배의 현장이 오히려 사탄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살리는 곳이 아니라 생명을 죽어가고 살아있던 생명처럼 느끼게 하는, 어떻게 보면 착각을 일으킬 수 있는 자리로 변모되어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혹시 아마 모든 성도님들이 이러한 것을 경험해 보실지도 모르겠어요. 밤에 이제 모든 것을 정리하고 딱 자리에 누우면 옛날 시계가 있는, 딱 똑딱 똑딱 시계가 있는 사람, 그런 시계를 가지고 있는 집에서는 아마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딱 누우면요, 들리지 않았던 초침이 움직이는 소리가 비로소 들리게 됩니다. 하루 종일 들리지 않았던 그 소리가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정적한 그 순간에 비로소 들리지 않았던 내 주변에 있던 소리들이 들리기 시작을 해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동안 내 귀에 수많은 여러 가지 잡음들이 함께 들려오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티비 소리, 핸드폰 소리, 이야기 소리, 주변에 있는 환경 소리, 자동차 지나가는 소리, 이러한 모든 소리가 정적되어지고 조용한 그 순간 비로소 들리지 않았던 소리들이 들리기 시작이 됩니다. 왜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하나님을 부르짖고 부르짖었을 때 아무런 소리가 들리지 않다가 지쳐 쓰러져 아무것을 할 수 없는 그 순간에 세미한 음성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등장을 했을까요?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걱정과 근심, 우리들의 관심의 핸드폰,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열망들, 그리고 우리들의 피곤, 이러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곳에 향하여 혹은 방해적인 요소가 되어지고 있지는 않은지, 혹은 우리들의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면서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는 우리들의 마음과 뜻은 있지만 정작 이 세계 속에서 베드로가 거센 파도와 풍랑을 보고 무서워 바다에 빠져버렸던 것처럼 현실의 절벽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침묵하며 서 있지는 않은지 우리들의 모습을 다시 한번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들이 예배를 드리고 있다고 해서, 우리들이 예배에 참석하고 있다고 해서 그곳에 생명력이 있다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들이 물가로 가서 물을 마시는 그곳을 간다고 해서 그곳에 생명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을 마셔야 생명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야 생명이 있고 우리들의 속에 있는 이 말씀들이 증거되어져야지 바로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를 통하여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경건의 모양이 있을지언정 능력이 없으면 그것은 결코 교회의 본질을 우리들이 잘 감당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사탄은 우리들에게 착각을, 거짓을 이야기합니다. 예배에 참석하고 있으니, 많은 성도들이 예배에 참석하고 있으니 이 교회는 건강한 교회다. 너는 건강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다라고 우리들에게 어찌 보면 착각, 잘못된 환상을, 환영을 심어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건강한 교회, 하나님의 말씀에 바로 선 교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서 있는 그리스도인들이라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분명하며 그 분명한 하나님의 관계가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 우리들의 입술을 통하여 증거되어질 때 비로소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교회 가운데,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 증거되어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바로 그곳, 그 예배의 현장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이 서 있다라는 사실을 항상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곳에 모여있는 이 건물에만 예배라는 곳이 아니라 우리들이 살아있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우리들의 공동체 가운데 속에서도 하나님은 동행하시며 함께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이 교회가 많고 그리스도인들이 많은 시기에 과연 하나님은 누구를 부르실까요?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누구나도 잘 알고 있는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시는 그러한 본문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야 그리고 시몬을 불렀던 그 이야기인데요. 바로 이 이야기 가운데 예수님께서 제자를 뽑으셨던, 선택하셨던 그 모습 가운데 지금 이 시대, 영적으로 우리들이 분별해야 되는 이 시대에 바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바로 예배자를 찾고 있는 그 음성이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일 절의 말씀에 무엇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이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개역개정 성경도 좋지만은 새번역 성경 속에서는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냐면 예수께서 게네사렛 호수에 서 계셨다. 그때에 무리가 예수께 밀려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장소와 시간적인 배경들이 어느 정도 설명이 되어 있죠. 엔아이브이 속에서는 one day라는 말을 통해서 특별한 날, 어느 한 날 바로 예수께서 바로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 계실 때라는 시간적인 내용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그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왔습니다. 바로 그곳이 예배의 자리고 그 말씀이 선포되는 순간 하나님의 예배가 그곳을 통하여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야기되어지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보는 것처럼 이게 바다일까요? 호수일까요? 아마 가보신 분은 야, 참 넓다, 참 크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디베랴 바다라고도 하고요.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갈릴리 바다라고 하기도 하고요. 게네사렛 호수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다라고 한다는 것은 물이 많다라는 의미 속에서 우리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런 바다가 아니라 아주 커다란 호수들도 옛날 사람들은 바다라고 칭했다라고 해서 성경의 표현들 가운데 특별히 마태복음과 마가복음 속에서는 이것을 갈릴리 바다 혹은 호수라고 칭하고 있고요. 요한복음 속에서는 디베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누가복음 오 장 속에서는 게네사렛이라는 지역의 이름 속에서 표현되어지고 있습니다. 워낙 호수가 크기 때문에 지역에서 바라보는 속에서마다 그 이름이 달라지고 모습이 달라지는데요. 저 멀리 산이 하나 보이지 않습니까? 어떤 색인가요? 하얀색의 뜻이 무엇일까요? 정체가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예, 만년설이라고 하는 눈이 그곳에 있는데요. 헬몬산이라고 헤르몬산이라고 이렇게 돼서 바로 헬몬산에서부터 내려오는 아주 시원한 바람이 휘 골짜기를 타고 내려왔을 때 따뜻한 공기와 충돌했을 때 뭐가 일어났을까요? 거센 바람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바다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파울과 너울이 생기면서 아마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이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셨을 때 폭풍을 만나는 그 상황, 그것이 바로 저기 산들에 있어서 슉 내려오는 이 찬 공기와 따뜻한 공기들이 부딪혀서 일어나는 그러한 상황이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게네사렛 호수 가운데 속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물고기를 잡는 그러한 삶을 살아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절의 말씀을 보니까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의 말씀 가운데 예수님께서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많은 사람들을 말씀하시고 가르치신 이후에 예수님의 시선이 다른 곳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 시선이 향한 곳은 배 부뚜건에 있는 바로 배 두 칸이었습니다. 그곳에 가셔서 바로 예수님께서 또 말씀을 하시는데 삼 절의 말씀에 그 배는 바로 시몬의 배였습니다.
그래서 그 배를 잠깐 육지에서 떠나게 하고, 떠나게 했던 이유는 수많은 사람들이 또 몰려오기 때문에 또 제대로 사역을 진행할 수가 없어서 예수님께서 아마 그 배를 띄우시지 않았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 배를 띄우시고 그곳에서 이야기되어진 내용이 무엇인가 봤더니 역시 그 배 속에서도 무리를 가르치셨더라라고 이야기되어지고 있습니다. 방금 전에서 예수님께서 커다란 큰 무리와 함께 예배를 드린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작은 배 속에서 함께하고 있는 바로 그 베드로와 그 야고보와 그 친구들 향해서 또 다른 예배를 드리고 있었다라는 사실인데요. 중요한 사실이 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마치시고, 예수님께서 분명 말씀을 마치시고 이제 시몬에게, 베드로에게 이야기를 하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 찬양으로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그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라는 이 내용에 대한 이야기가 마치 떨기나무 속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말씀이 연상이 되더라고요. 네 지팡이를 던져라. 이치에 맞지 않는 내용들입니다. 모세의 생존을 위한 가장 중요한 도구가 있다면 그건 지팡이일 거예요. 뱀으로부터, 전갈로부터, 여러 동물들로부터 지킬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도구는 바로 무엇인가요? 지팡이. 이 베드로에게 있어서 그물을 잡고 이 낮을 잡을 수 있을 때 가장 많이 잡는 곳이 바로 이 바닷가에서 얕은 곳이라 그래요. 왜 밤늦게 베드로가 이 그물을 가지고 고기를 잡았냐라고 학자들과 어떤 목사님들이 이야기를 하시기를, 이제 수온이 낮기 때문에, 밤에는 수온이 낮아지기 때문에 고기들이 온도에 민감하기 때문에 위로 많이 올라온다 그래요. 따뜻함을 위해서. 그런데 그 따뜻함을 위해서 딱 이렇게 고기를 잡아가는 이런 풍습이 있었는데 깊은 곳, 물이 찬 곳으로 그물을 던져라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았다는 행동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베드로가 그물을 던져라는 말씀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팡이를 던져라는 말씀은 그들의 생존과 관련되어 있을 때 전혀 이해가 되어지지 않는 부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왜 그들에게 명령을 하셨을까요? 이것이 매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다음 피피티를 보시면 이 베드로의 몸 상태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실 당시 베드로의 몸 상태, 준비되어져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그 말씀을 준행하기 위해 내가 체력적으로 정신적으로 준비되어진 상태가 아닙니다. 신체적으로는요, 선생님, 우리들이 밤새도록 수고하였습니다.
육체적으로 밤새 내내 그 풍랑을 이겨내며 물고기를 잡도록 노력하고 또 노력했지만은 수중에 아무것도 없다라는 이 상황 속에서 매우 지쳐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신적으로는 어떻을까요? 그 많은 시간 노력을 했지만은 얻는 결과가 하나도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노력의 대가가 없으면요, 참 힘듭니다. 어떤 사람은 하루 종일 쇼핑을 갔는데 정말 아무것도 못 건져왔을 때 그 기분, 정말 아무것도 하지 못했던 그 기분이 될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하루 종일 위해 가족을 위해서 일을 했는데 일당을 받지 못해서 빈손으로 집으로 돌아와야 하는 그런 기분, 어땠을까요? 아마 참으로 처참하고 힘들고 어려운 그 순간 속에 짜증이 막 나 있는 속에 말도 되지 않는 소리를 하는 남편 혹은 아내가 있다면 그 사람의 마음이 어떨까요? 너가 있어서 참 행복합니다 라는 이런 말이 나올까요? 아니면 야, 입에 담지 못할 상스러운 이야기가 나도 모르게 툭 튀어나올까요? 아마 베드로의 상태가, 시몬의 상태가 상당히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안정되어지지 못하는 그러한 상태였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상태에 있는 사람들에게 무엇을 하셨습니까? 먼저 가르쳤다라고 이 절과 삼 절을 통해서 기록이 되어 있고요. 그 상태가 끝난 이후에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가 다음 슬라이드에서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우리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말씀에 의지하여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우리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 베드로의 영적 상태는 깨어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육체적, 신체적, 정신적으로 그는 무너져 있었지만은, 그는 감당할 힘이 없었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난 이후 그의 영성은 깨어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들이 말씀을 듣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평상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 삶 속에, 내 육체적으로, 내 정신적으로 무너져 있을지라도 내 영혼이 하나님을 나를 붙잡고 있는 그 내 영혼의 상태가 올바로 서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베드로가 특별해서 신체적으로 뛰어난 사람이라서, 정신적으로 멘탈이 강한 사람이라서 그러한 일을 감당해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이 끝난 이후에 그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굳건한 신뢰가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지, 평소에 하지 않을, 모세가 떨어뜨리지 않을 그 지팡이를 던졌던 그 이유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그분이 참 진리임을 고백했기 때문에 이 시몬 베드로는 담대하게 말씀을 의지하여 그물을 던지리로다라고 선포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들의 상황이 결코 녹록하지 않습니다. 베드로처럼 우리들의 신앙생활이, 우리들의 살아가는 이 세상이 결코 순탄하지가 않습니다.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는 아마 돈에 있는 곳에 많이 모이겠지요. 그 돈을 향한 수많은 세력들이 있지 않습니까?
돈을 뺏어가기 위한 세력들, 어떻게 하면 그 많은 돈을 위해서 열심히 나아가고자 하는 우리들의 그 부자가 되고 싶은 그 마음 속에서 정도가 아닌 부정의 방법들을 자꾸만 요청하는 그 사회적인 그런 관습들, 이러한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침묵하는 이유가 그만큼 어렵기 때문에 우리들이 그리스도인의 빛을 증거하기가 쉽지 않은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쳐진 이후에 우리들의 영혼이 깨어 있다면 우리는 할 수 없지만은 그 말씀에 의지하였어요. 지팡이를 던지고 그물을 던졌을 때 그 누구도 경험해보지 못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비로소 그곳에 임재하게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지팡이를 들고 있을 그 순간보다도, 내가 그 얕은 곳에서 그물을 걷는 그 순간보다도 더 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것이 바로 말씀을 의지하여 우리들이 준행하였을 때 이 일들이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깨어있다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들이 영적으로 그것을 나타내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신다라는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 베드로는 그것을 보고 나서 놀라여 무릎을 꿇고 예수님께 고백을 합니다. 주님, 나는 죄인이었소이니 나를 떠나소서. 왜 베드로가 이랬을까요? 돈에 미쳤다면, 돈에 환장한 사람이었다면, 이야, 저 사람과 함께하면 대박 나겠다. 야, 저 사람이 내 옆에서 평생 하고 있다면 동업하자 해야 되겠다. 내 사업과 내 기업을 이룰 수 있는 사람이겠다. 꼭 잡아야지. 베드로는 그러는 것이 아니라 납작 엎드렸습니다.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베드로의 눈이 어디를 향하게 있었습니까? 지난주 수요일, 금요일 날 제가 이야기했던 복의 근원이 재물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길을 바라보고 있는 이 베드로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 사이 이 사람을 통하여서 내 인생에, 내 부의 최대함을 받아낸다라는 것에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무릎을 꿇으며 엎드리면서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이 베드로가 경험했던, 이 베드로가 보고 있었던 그 눈은 돈에 대한 눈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향한, 예수님을 향한 그 권위에 순종하는 종의 자리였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야기하실 때 내가 너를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물고기를 낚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이 낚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생명을 살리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 예배를 통하여 생명을 살리고 너의 모습을 통하여 활동을 통하여 생명을 살리게 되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행전 십 장에 보면은요, 고넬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베드로가 했던 똑같은 모습을 누가 하고 있습니까? 고넬료가 하고 있어요.
이 베드로가 환상을 받고 예수님을 통하여서 이제 이방인 고넬료의 집에 들어갔을 때 이 고넬료를 맞이하는, 이 예수님을 이 베드로를 맞이하는 고넬료의 행동, 무릎을 꿇고 엎드려 경배합니다. 이때 베드로가 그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일어나라, 나도 사람이니라. 이 베드로는 자기의 위상, 자기의 신분을 가지고 그를 통치하거나 그를 보다 낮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나도 똑같은 하나님의 사람을 가진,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고 고백하면서 이렇게 세우십니다. 베드로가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 자신이 무릎 꿇고 고백했던 것처럼 고넬료의 모습을 통해서 아마 자신의 모습을 살펴봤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의 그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증거되어지고 있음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 과정 가운데 우리는 많은 이야기들이 있음을 알고 있죠. 베드로의 믿음 없는 이야기, 잘못된 방향으로 자꾸 빠져나가려고 하는 이야기, 화가 나서 칼로 싸우려고 하는 이야기들, 수많은 에피소드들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결국은 하나님의 방향으로 가고자 했던 베드로의 모습, 그의 죽음조차도 순교의 모습을 우리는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 상태가 가능했을까요? 바로 영적 상태, 내 육적, 신체적, 정신적으로는 힘들고 연약해 있는 상태지만은 바로 말씀에 의지하여 나아갔을 때 베드로는 이 모든 것들을 극복할 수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때 십일 절 마지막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라는 이러한 이 말씀 가운데 베드로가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라고 고백이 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은 부자 청년, 부자 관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영생을 얻기 위하여 열심을 했지만은 마지막 예수님이 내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내 재물을 다 팔고 나를 따르라는 말씀 가운데 뭐라고 했습니까? 심히 근심하였더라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청년은 부자였기 때문에 심히 근심하였더라. 여전히 우리들이 하나님의 길을 걷고 있지만은 여전히 우리들의 두 눈과 두 관심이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에 초점이 맞춰진 것이 아니라 여전히 경제적인 부분, 우리의 외적인 부분에 묻혀 있는 모습들이 그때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사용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우리들의 그 눈이 재물에 가 있는 사람이 아니라 말씀을 예배를 잘 지키고 그 모든 계명들을 지켰다고 고백했던 그 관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가진 것은 없어도 힘은 없어도 할 수 있는 능력은 없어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내게 능치 못함이 없음이라고 고백하는 사도 바울과 그리고 하나님의 함께하는 우리들의 교회 가운데 그러한 삶을 살고자 하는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들을 통하여서 생명이 살아나고요, 우리들의 말씀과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들의 이 생명이 열방을 통하여 기뻐하게 하는 예배의 자리로 변모하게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곳은 정말 치열한 영적인 정쟁터입니다. 우리들이 그것을 인식하지 아니하면, 경계하지 아니하면 어느 순간 사탄의 그 울며 울부짖으며 그 붙는 자를 찾고 있다고 하는 그 사자의 커다란 덫 가운데 우리들이 빠져버릴지 모릅니다. 우리들이 기도하고 말씀 듣고 이처럼 날마다 깨어 찬양하며 말씀을 읽는 그 이유는 우리들의 육체가 지칠지라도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피곤과 낙심과 풀리지 않은 상황 속에서 힘들어하는 그 상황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럴지라도 내게 말씀을 주시고 약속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오늘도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최후의 지팡이를 놓을 수 있는 그 믿음이 저와 함께 기도하는 이 모든 우리 어번-오펠라이카 한인교회 교우들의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